고난과 죽음의 장소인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걸어가셨던 예수님을 예루살렘은 기다렸다는 듯이 핍박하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매달아 죽여버립니다. 인류 역사에서 죽음은 언제나 무거운 주제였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한 죽음과 절망은 늘 함께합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의 사망 소식을 접하면 한 번쯤 절망과 실의에 빠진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므로 사람이라면 누구나 죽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중 그 누구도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 없이 순전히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때문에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그 부활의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신이 안치되어 있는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안식일 이전부터 계획되었던 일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오 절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근데 어찌된 영문인지 무덤을 막고 서 있던 돌이 무덤에서 굴려져 있고 예수님의 시체는 온데간데 보이지 않는 겁니다. 여인들은 이 일로 인하여 당황하여 큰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여인들 앞에 나타나 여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자들이 두려워하면서 얼굴을 땅 아래로 숙였습니다. 그 사람들이 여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 찾느냐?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하신 말씀을 기억하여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은 여인들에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여인들은 그제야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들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자신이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언급하셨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죽기 전부터 내가 죽고 죽어야 하고 또한 그 죽음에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제자들과 여인들에게 이야기를 하셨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셨던 말씀이 기억나자 여인들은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들에게 무덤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보고를 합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도무지 여인들의 말을 믿어주지 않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허탄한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레로스라고 발음합니다. 근데 이 레로스는 어리석은 말, 쓸데없는 말이란 뜻과 함께 때로는 과대망상증을 나타내는 의학 용어로도 사용되곤 합니다. 즉 제자들은 여인들이 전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부활 소식을 전하고 있는 여인들을 향하여 정신병 환자 취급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신 말씀을 기억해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혀 기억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 한 명이라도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셨던 말씀을 기억해냈더라면 여인들의 이야기에 좀 더 귀 기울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나마 제자 가운데 가장 맏형이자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무덤에 가봅니다. 본문 십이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베드로는 무덤으로 달려가 세마포만 있는 빈 무덤을 확인하고 놀랍게 여기며 그냥 집으로 돌아갑니다. 베드로 역시 빈 무덤을 직접 확인하고도 혼란스러웠던 겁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부활은 인간의 이성으로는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 기독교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여전히 그 부활을 부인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미 부활하실 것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천사들이 나타나 여인들에게 말한 것은 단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라는 증언이었습니다. 다행히 여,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신 말씀을 기억해냈습니다. 부활에 대한 불신앙과 몰 이해는 여인들의 성품이나 환경 혹은 배경에 있지 아니하고 말씀에 대한 망각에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일은 시대와 지역을 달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우리는 부활에 대하여 믿지 못합니까? 바로 말씀에 대한 망각 때문입니다. 아니, 비단 부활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불신앙과 몰 이해는 어디에서부터 비롯됩니까? 바로 말씀에 대한 망각 때문입니다. 베드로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새카맣게 잊고 있을 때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아니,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을 때 비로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떠올린 그 순간 눈물과 통곡으로 회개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로 육십이 절 말씀입니다. 역시 이해를 돕기 위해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보셨습니다. 베드로는 주께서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셨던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밖으로 나가서 몹시 울었습니다. 베드로에게 이 기억은 큰 상처였습니다. 다른 제자도 아니고 맏형이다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아니 저주까지 했다니요. 베드로에게 이, 이 기억은 큰 상처가 될 수밖에 없었겠지요. 그래서 소아시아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에서 말씀을 기억하라고 권면하기에 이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베드로는 소아시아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을 기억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경험이 베드로에게 있었고 그 경험이 아픔으로 계속 간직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대한 망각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불신앙과 몰이의 결정적 요인이 됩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범하고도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마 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 떠올린다면 우리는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리지 못하며 기억해내지 못하면 우리는 죄책감에 사로잡혀 더 큰 죄를 짓게 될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을 읽고 또 읽어서 내 마음의 등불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죄 앞에 섰을 때 말씀이 떠올라서 그 죄를 멀리할 수 있거나 그 죄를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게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매년 부활절을 기념합니다. 부활절을 기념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말씀에 대한 신뢰와 말씀을 기억하기 위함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우리에게 산소망이 되시기 위하여 부활하셨고 그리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셨던 그 모든 약속의 말씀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활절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기쁘다 이 정도에서 멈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실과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하셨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이 험한 세상 헤쳐나가셔야 합니다. 다시 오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 모두가 예수님과 같은 새로운 몸으로 변화되는 것, 그리고 영원히 그 예수님과 함께 산다는 것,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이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데 희망이 되고 기대가 되지 않겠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기도.